엑셀에는 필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가 있는데 이번에는 그 마지막인 고급 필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고급 필터를 핸들링할 수 있는 VBA 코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엑셀을 얼마나만큼 통찰력 있게 핸들링할 수 있느냐 하는 여러분들의 엑셀 실력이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고급 필터를, 어, 엑셀의 기능적인 부분으로 고급 필터를 모르신다라고 하시면 저의 영상인 데이터 처리 열한 번째 고급 필터 영상을 보시고, 자, 거기서 고급 필터의 기능적인, 엑셀의 기능적인 부분을 다룰 줄 아신 다음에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게 물으신다면 뭘 물으시냐면 엑셀의 사용 수준을 초급, 중급 수준, 뭐 고급 수준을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그 기준을 제게 물으신다면 저의 지금까지 현장 경험에 따르면 첫 번째, 인덱스 매치 함수, 두 번째, 피벗 테이블, 요 두 가지를 굉장히 자유롭게 쓰시면 엑셀의 중급 수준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두 기능을 모르신다거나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모르신다라고 하시면 이 VBA 여기서 멈추세요. 멈추시고 멈추셔야 됩니다. 괜히 불필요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멈추시고요. 돌아가셔갖고 저의 전체적인 영상인 데이터 입력, 처리, 분석, 시각화 이 영상들을 다 보시면서 자, 숙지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엑셀 중급 정도로 올라옵니다. 엑셀의 중급 정도의 수준으로 올라오면 반드시 만나게 되는 어떠한 부분이 있는데요. 무엇을 만나게 되냐면 그 정도 수준이 되면 엑셀의 기능적인 한계를 만나게 되는 굉장히 좋은 경험을 하게 되십니다. 그 경험을 하게 되시면 그때 브이비에이로 오세요. 그래야지만 여러, 여러분들이 브이비에이를 지속적으로 학습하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생기시는 거고요. 두 번째, 어, VBA 학습을 했을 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의 실력이 늡니다. 일단 저의 어드바이스는 자, 여기서 맺고요. 자, 고급 필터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의 로우 데이터를 보시면 A열에서부터 C열까지 데이터가 있고요. 이 중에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부분은 뭐냐면 B열에, B열의 데이터가 빈 셀이거나 또는 구분열의 데이터가 그룹이면 둘 중에 조건을 하나라도 만족을 하면 그 조건을 만족하는 레코드들을 에이 이십오 셀 아래쪽으로 뿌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동 필터로는 해결이 안 되죠. 왜? 자동 필터는 모든 조건들이 AND 연산자로 연결되는 것만 필터링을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고급 필터를 쓰셔야 됩니다. 자, 고급 필터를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첫 번째 문법, 어디? 빈 셀에다가 조건을 반드시 먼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조건을 입력하실 때도 자, 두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값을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수식을 입력을 하실 때는 필드의 이름이 없거나 또는 필드의 이름을 입력을 하되 지금처럼 로우 데이터의 이름과 똑같아서는 안 됩니다. 이 두 가지의 문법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보죠. 자, 아까 조건이 뭐였었죠? 자, 조건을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아티스트의 값이 뭐이거나 공백이거나 컴마 누가? 구분의 값이 뭐이면 그룹이면 둘 중에 요 조건이 두 개가 나왔죠? 두 개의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만족을 하면 해서 무슨 연산자? 오어 연산자로 묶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묶으시고 난 다음에 자, 어떻게 해요? 자, 요것을 바탕으로 자, 우리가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일단 우리가 편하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일정한 필요한 부분들을 자, 변수로 받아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set문 알엔지라는 변수를 받아서요. 로우 데이터 전체를 잡겠습니다. 에이 원 셀에서부터 자, 연속된 범위를 잡아. 그 다음에 set문, 자, 조건의 영역도 변수로 받아서 진행을 할게요. 간단하게. 자, C라는 변수로 받겠습니다. 자, 그래서 range 이원에서부터 이투 셀까지. set문, 그 다음에 데이터가 결과 셀이, 자, 결과 데이터가 뿌려질 첫 번째 셀을 제가 D라는 변수로 받고요. 자, 그 첫 번째 셀은 에이 이십오부터 하겠습니다. 자, 변수가 생성이 됐으니까 위쪽에다가 선언을 하셔야 되겠죠. Dimension rng as range type, C as range type, D as range type. 자, 그리고 이제 rng 영역을 가지고 뭐 해? 고급 필터링을 해. 자, 고급 필터는요, Advanced Filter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탭 하시고요. 한 칸 띄우시면 Advanced Filter에 대한 함수의 인수의 형식이 나옵니다. 자, 그 중에서 보시면 옵션이 두 개가 있죠. Excel filter copy, Excel filter place가 있는데 Excel filter copy는 뭐냐면 자, 지금 고급 필터 자, 이쪽에 보시면 다른 장소의 복사가 Excel filter copy라고 하는 옵션이고요.
엑셀 필터 place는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현재 위치의 필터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의 대부분 자, 누가 필요할까요? 엑셀 필터 카피가 필요하겠죠. 컴마. 그 다음에 criteria range에서 조건의 범위. 자, 조건의 범위. 자, 이 부분을 말하는 거죠. 자, 조건의 범위는 아까 우리 변수 C로 받았습니다. 컴마. 자, 그 다음에 copy to range. 결과가 뿌려질 첫 번째 빈 셀. 그, 자, 그것을 복사 위치라고 표현하네요. 자, 복사 위치를 어디다고 잡으면 돼요? D라고 잡고요. 다음에 컴마를 하시면 unique라는 인수가 나오는데요. unique라는 인수는 어디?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체크 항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자, 컴마를 자, 없애시고요. 끝났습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렇죠? 이 코드 한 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두, 자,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결과값이 아래쪽에 뿌려졌습니다. 자, 오늘 하신 고급 필터, 고급 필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고급 필터 너무 간단한 코드였죠. 범위를 잡아서 그 다음에 Advanced Filter라고 하는 자, method를 입력을 하고 스페이스바를 한 칸을 때리시면 이런 것들은 안 해오셔도 돼요. 그렇죠? 자, 영문 스크린 팁으로 VBE 창에서 도움말이 보여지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영상은 자, 행을 삽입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